지금 바다 옆으로 여기 길이 있어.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이 길을 쭉 가면은 또 한섬이라는 또 해변가가 있어. 집에서 여기까지 한 지금 사십 분 걸었나? 자, 이쪽 옆으로 이렇게 쭉. 오늘 날씨 너무 좋다. 근데 바람이 차가워. 여기서 이제 한섬이라는 해변가까지 한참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면 나온다고 하던데 가봐야지. 사람들도 없고 좋네. 오늘 서울 날씨 괜찮니? 미세먼지 없어? 오늘 하루도 잘 지내고 또 좋은 데 있으면 또 찍어서 보내줄게. 아, 여기는 무슨 또 저 위에 또 계단, 아, 이렇게 해서 또 넘어가는 길이 있구나. 좀 여기, 여기는 좀 바다 미역 냄새? 뭐 이런 해초류 냄새가 좀 난다, 여기는. 좀 묵호항 그쪽에는 이런 냄새는 안 나거든. 아휴, 또 계단으로 올라가 보자.